2022 1학기 중간고사 하남고 생명과학원 8번 문제입니다. 세 개의 발효관 A부터 C를 준비해서, 자, 일단 발효관, 자, 발효관 뭔지 봐야죠. 발효관 혹시 제대로 본 적 있을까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기고요. 됐죠? 그다음에 끝에 이렇게 말려 있고요. 이렇게 말려 있고요. 됐죠? 여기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볼록하게 돼 있고. 됐죠? 요 끝에 이제 입구가 있고 수망이 같은 거 막아놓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이렇게 받침대 같은 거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맹관부야. 맹관부. 맹관부. 됐죠? 이렇게 아마 본 적 있을 겁니다. 됐죠? 자, 준비해서 A에는 물, B, C에는 일정량의 효모액. 자, A는 물. 이거 뭐 대조군이죠, 대조군. 그죠? B, C는 일정량의 효모액, 실험군이죠. 실험하는 겁니다. 됐죠? 효모를 좀 설명할게요. 효모. 자, 효모는요, 일단 생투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합시다. 자낭균이 들어가, 자낭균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됐죠? 효모는요, 산소가 있으면 산소호흡하고요. 산소가 없으면 무산소호흡합니다. 됐죠? 그런 대단한 놈이고, 영어로 하면 이스트. 그죠? 이스트. 들어봤죠? 빵. 그죠? 막걸리. 이런 거 만들 때. 됐죠? 괜찮죠? 이렇게 활용하시고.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포도당 용액을 기역, 니은을 표와 같이 첨가했다. 자, 포도당. 이렇게. 일단 A는 물이니까 그냥 넘어가시고, 그죠? B, C는 포도당을 넣네요. 그러면 포도당을 누가? 효모가 이용하겠죠. 그죠? 됐죠? 호흡합니다. 분해합니다. 자, 분해할 때, 이때 잘 보면, 그리고 맹관부에 기포가 들어가지 않도록 발효관을 세우고요. 입구를 솜으로 막았다 됐죠. 자, 이게 포인트야. 입구를 솜으로 막았다. 이러면요, 산소가 못 들어가죠. 즉, 산소가 없다는 얘기야. 됐죠? 무산소호흡입니다. 발효하겠지. 효모의 알코올 발효. 기억날까요? 무산소호흡입니다. 효모의 알코올 발효. 자, 그러면 포도당을 분해해서, 그죠? 발효니까 무산소호흡이니까 완전 분해가 되는 게 아니라 불완전 분해가 되죠. 즉 중간산물이 나옵니다. 그 중간산물이 이제 알코올이 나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완성시켜주면 포도당은요, 여기 쓸까? C6H12O6. 요건 알죠? C6H12O6. 그죠? 쓰는 게, 그죠? 이렇게 62, 6. 그 다음에 분해하면요, 이산화탄소 나오고요. 됐죠? 괜찮지? 그 다음에 에탄올 나옵니다. 에탄올 C2H5OH. 그죠? 됐죠? 개수 맞추면 두 개, 두 개야. 개수 맞추는 문제에서는 지금 이게 나올 확률은 거의 없고, 됐죠? 하여튼 알코올 나오고요. 에탄올, 이산화탄소 나와요. 요걸로 빵 부푸는데 요걸로 막걸리 이런 데 활용하죠. 됐죠? 괜찮지? 자, 근데 이제 무직 문제에서 봤더니 뭐냐면 맹관부에 뭔 기체를 보는 겁니다. 기체. 그럼 기체는 당연히 CO2 보는 거죠.
CO2가 많이 나오고 CO2가 적게 나왔네요. CO2가 안 나왔네요. 이건 뭐 반응 안 했을 거니까. 됐죠? 이렇게 해석하시고, 자, 보일까요? 됐죠? 갑니다. 자, 맞는 겁니다. 자, 객번에 맹간부에 모인 기체는 산소다? 아닙니다. 이산화탄소입니다. 바로 틀렸고요. 포도당의 농도는, 자, 기역하고 니은 중에 누가 더 진하냐고 물어봤죠. 니은이 진하겠죠. 니은. 니은이니까 더 반응을 많이 한 거죠. 양이 더 많으니까. 반응물이 많으면 생성물 당연히 많아야죠. 그죠? 니은이 더 진합니다. 니은이. 그죠? 틀렸죠? 뒷번에 효모에는 포도당 분해에 관여 효소가 있다. 당연하겠죠. 그죠? 효모에 포도당 분해에 관여 효소가 있으니까 이렇게 분해가 되겠지. 세포별정의 분해니까. 그죠? 효소 이름까지 몰라도 상관없고. 상관없죠. 그죠? 이렇게. 자, 선생님 이제 플러스 알파로 하나 추가해 줄게요. 정답은 이제 디귿 3번이 맞는데, 플러스 알파로 요 실험에서 반응을 하면요, 여기 쌓이죠. 여기 쌓입니다. 그럼 맹간부가요, 여기가 차 있다가, 이렇게 차 있다가 좀 내려가요. 좀 내려가요. CO2가 밀어내는 거야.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용액 일부 드러낸 다음에 여기다 KOH 나와요. KOH. KOH 넣으면요, KOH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죠. 자, 그래서 누구랑? CO2랑, 그죠? 이산화탄소랑 KOH랑 반응합니다. 이때 KOH 말고 NaOH나 COH2도 가능해요. 됐죠? CO2를 흡수하는 성질들이 있죠. 마찬가지로 COH2도 있고 마찬가지고, 그죠? 그럼 요거 개수 맞추면 일단 K2CO3 나오고요. 물 나옵니다. 그죠? 개수 맞추면 이거 두 개 나오고. 됐죠? 그러면 CO2를 흡수해버리니까 요 압력이 좀 줄겠죠? 용액을 좀 드러낸 다음에 KOH 넣으면 KOH랑 여기 모인 CO2랑 반응을 해서 CO2 흡수하니까 압력이 좀 줄겠죠? 누른 압력이. 그럼 다시 물이 좀 올라와요. 좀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죠? 요거까지 하면 이제 완벽한 효모의 무산소 호흡에 의한 이산화탄소 방출 실험이 이제 끝나는 거야. 됐죠? 이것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하시고 됐죠? 어쨌거나 2022 하남고 1학기 중간고사 생명과학원 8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의 디귿만 맞습니다.